그동안 끌어오던 대구 경북 행정통합 논의가 내년 6월 지방선거 이후 장기 과제로 미뤄졌는데요. 대구시와 경북도는 교통이나 관광 같은 제한된 기능을 중심으로 특별지방자치단체로 추진을 우선 검토하고 있습니다. 행정통합보다 절차가 까다롭지 않고 현 정부의 지원을 받기도 용이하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정성욱기자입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가 제안한 특별지방자치단체는 교통이나 관광, 산업단지 같은 제한된 기능 중심으로 먼저 의사결정기구를 만들자는 겁니다. 특별지자체 의장은 두 지자체 단체장이 번갈아 맡거나 지방의원들 가운데 선출됩니다. 시도민 체감 효과가 큰 분야부터 공동의사결정 절차를 밟으면 향후 행정통합 재추진에 대한 부정적 여론을 줄여 실현 가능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특별지자체 추진과 관련해 정부 차원의 태스크포스가 이미 출범된 상태여서 지원도 훨씬 용이하다는 판단입니다.
자치단체장을 합치는 것보다 절차라든지 여러 가지 부담이라든지 가능성 있는 측면에서 훨씬 수월합니다. 이 메가시티 문제에 대해서는 범부처 지원단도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에 따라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행정통합 재추진을 위한 중간 단계 방안으로 특별지자체 설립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및 전문가들과 협의를 거쳐서 구체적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 있습니다. 공론화 과정에서 많이 부족했던 중앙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다 지난해 말 지방자치법 관련 개정 법안이 국회를 통과해 내년 1월부터 특별지자체 설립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특별지자체는 행정구역 경계를 허물지 않아 장기적으로 완전한 통합을 이뤄내기 어렵다는 신중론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 울산, 경남은 특별지자체, 광주, 전남은 행정통합, 그리고 충청권은 두 방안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도민들의 실질적인 체감 과제와 낙후된 경북 북부권 상생 방안을 보완하고 지역 균형 발전 차원의 통합 추진 당위성에 대한 공감대 확산이 중요해 보입니다. TBC 정성욱입니다.